까두, 까두야, 이리와. 까두 이리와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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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, 이리와. 이리와. 까두 이리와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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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까두 이리와. 어, 이리와. 까두 이리와. 까두 이리와. 까두 올라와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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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옳지. 까두. 이제 까두가 이렇게 많이 컸어요. 음. 까두야. 까두 한번 날라봐. 어? 한번 날라보세요. 까두. 아, 그래. 니도 이제 날라야지. 이리와. 까두 이리와. 이리와. 음. 까두 여기 뛰어. 까두 뛰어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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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까두 뛰어봐. 까두 뛰어봐. 옳지. 잘했어요. 여기로 내려와야지. 어? 까두 돌아. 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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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발. 자, 다시 내려가고. 응. 자, 까두 다시 뛰어. 까두 뛰어. 까두 뛰어. 까두, 까두 여기 보자. 까두 뛰어. 뛰어. 옳지. 우와, 까두가 이렇게 컸어요. 왜? 자, 올라와. 올라와. 까두 올라와. 어. 자, 이번엔 여기서. 자, 까두 뛰어. 뛰어. 보여줘. 까두. 까두 한 번 더 보여줘. 옳지. 어, 잘하네. 이리 와. 까두 이리 와, 이제. 까두 이리 와. 까두 이리 와. 이리 와. 까두 이리 와. 까두 이리 와야지. 어, 이리 와. 어, 이리 와. 까두. 까두 이리 와. 어, 아빠 옆으로 와. 까두 이리 와. 까두야, 이리 와야지. 까두 어디 보니? 까두야. 자, 까두 이리 와. 자, 빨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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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. 까두 이리 와. 싫어? 싫어? 오기 싫어?